응.
어딨어?
여기 있습니다.
네.
훈영님 쪽으로 가겠습니다.
음.
이랩 가방 못 봤죠?
음.
혹시 AR 대용량 탄창 필요하신 분 계세요?
아, 그래, 타.
나 있음.
호이!
나도 대충 있는데.
혹시 SR 부품 가지고 계신 분?
아, 맞아. 네, 내가 줄게. 소염기. 헛!
보정기도 있는데.
소염기가 더 좋다. 일단 먹어.
네. 감사합니다. 2비율 하나 남는데 필요하신
연료통 좀 챙겨봐.
네, 제가 챙기겠습니다.
어.
맞은편 팔각정이 왜 닫혀있지? 이게
팔각정은 안 털었나 봐요.
엄마, 그래도
문 열려있는데.
스크스는 잘 쏴보지 뭐.
문 2층에 열려있는 거 아니야? 2층 열려있는데?
아, 솔로님 혹시 7mm 탄 안 쓰...
아, 맞다.
100발이나?
150발.
땡.
없어요, 아무것도.
버려야지.
청바지 하나 있음.
누가 옷 벗고 갔네.
응.
어, 설마.
더 이상 뭔가를 버릴 게 없는데.
아, 뭐야, 뒤에 뭐야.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사랑했다.
다시 있는 거에 연료통.
어, 너나 <clears throat> 어디 연료 좀 보고.
네. UAZ는 아직 괜찮을 것 같아요.
우와! 우와!
와.
<laughs> 나봐, 나봐, 나봐. <laughs> 솔로나, 나 좀 찍어줘.
어. 아이고.
찍어줘. 거기서 말고 이쁘게 찍어줘.
여기서 딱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딱 찍었어.
어, MME가 딱 있는 데가, MME가 있는 데서 찍으면 될 것 같아. 가운데로 나를 딱 센터에 놔야지.
잠시만요.
아, 잠깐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어.
줘보세요.
어떻게 그렇게 하셨어요?
갑니다.
그러다가 빵야 빵야 된다. <laughs> 피 튀고 막.
됐어? 아, 구도가 이쁘게 나오냐고.
하이트.
아, 뭔 소리 들리잖아.
하이트. 됐어?
예.
됐으면 됐다고 말해야지. 엉, 엉금띠. 엉금, 엉금띠. 엉금, 엉금띠.
아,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야, 저게 더 멋있다.
<laughs> 오, 이거 멋있다, 이거 멋있다.
<laughs> 겁나 멋있다.
이거 멋있다.
겁나.
아, 이거 포친키 쪽이다.
존이
야,
포친키 쪽으로 잡혀요.
그다음 멀지는 않네.
허리 부러지겠다, 이제.
가시죠. 허리 부러질라고. 총소리. 잠시만요.
아, 들린다.
저는 다시아 타고 갈게요.
이거 조거풀에서 싸우는데, 이쪽에서 싸우는 거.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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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지나가요.
어.
배 지나가요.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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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 총알이.
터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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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트려. 터트릴 수 있어. 터트릴 수 있어. 터트릴 수 있어. Nice!
기절.
Nice!
Nice!
다시아.
나이샤.
Nice!
가시죠, 이제.
가자.
<laughs>
저 건너편 누가 쏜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잠시만,
Let's get it up. 어리라. 가시죠.
이게 이제 체력이 더 많.
저기 조심해. 건너편 조심.
네.
우리 그냥 일로 가자.
오른쪽 다리요?
이쪽 다리로 가서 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로족이요?
왼쪽이
언덕에서.
좌회전입니다.
오, 뭐야, 보급 뭐야? 저거 보급 뭐야?
에? 어디까지 가시는 건가요?
어디요?
보급 뭐야, 이거?
아, 뭐. 아, 좀 집 쪽에 있지 않을까요?
집 한번 보고.
예.
집 털리긴 털렸는데 문이 열려 있긴 하거든요.
어, 아,
언덕 쪽도.
차, 차, 차. 아, 엠엠이.
저요, 저. 오, 맞았다.
야, 누구야? 어디서 샀었어?
정면? 에?
너구나. 휴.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집에?
예. 저기 2층 차고집. 여기 차고집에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두 명.
라데, 라데. 어,
오른쪽에도 있는데, 근데 소리가? 오른쪽.
오른쪽에 있네. 언덕 쪽인데 오른쪽이네.
네. 이거 보급 먹고 온 애들 같거든요. 아까? 2층에 간 애들. 보급 먹고.
아, 이런 8배율이라니.
아우, 씨, 안 보이네, 겁나.
차고 집에 있다고요?
오른쪽? 차고집. 차고집 1층에 들어간 거 봤어.
아, 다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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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요?
어.
뒤, 아, 저기, 언덕?
응.
언덕.
제가 앞에 차고 집 보고 있을게요.
네.
쉬. 봤어요, 봤어요. 8배율 있다, 이 새끼들아. 아씨, 뒤로 기어갔네, 씨.
아, 하나밖에 못 마셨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옆에, 옆에, 옆에. W285. 3명.
285? 오케이.
저희 봤어요.
언덕에?
네, 움직여요.
아, 보이구나.
아, 씨, 배율이 없어서.
맞지 마, 맞지 마.
은근 멀리 있다. 8배율 했는데도 안 맞아.
안 맞네요. 비율이 안 맞아.
285 안 보이는데?
한 대.
엄청 멀리 있어요.
에, 엄청 멀어요. 8배율로 봐도 약간 지금물이에요. 금방 넘어갔다, 씨.
못 맞춰, 못 맞춰.
우리 넘어가야 된다.
네.
응.
차 타고 갈까요?
여기 들이박자. 차 타고 가야지. 가자.
아, 쏜다, 쏜다, 쏜다.
나도 괜찮아. 거리가 있어가지고. 터뜨릴 수가 없어, 쟤. 짱끼식. 저 앞에 차에 있네.
아니, 저거는 아니야.
아니, 아니, 주변에 세워놓은 거 아닐까 싶어.
아, 깜짝이야.
아, 같이.
저건 아니에요. 여기 들이댈게요.
들이대, 들이대.
와!
오, 뭐야.
뭐야! 아!
오, 뭐야.
왜
뭐야?
예, 예,
그래?
아, 괜찮아요.
뺄게요, 뺄게요.
살려, 빨리, 빨리 살려.
저 으키 드릴게요.
아, 깜짝
예, 여기
깜짝이야, 와.
놀랐네.
두 개 드릴게요. 죄송해요.
아, 아니야, 나 못 먹어, 못 먹어.
너무 빨리 달렸습니다.
그냥 가져가, 가져가. 못 먹어.
으키 있어요.
너무, 너무 빨리.
살려, 빨리, 살려.
야, 차 소리.
빨리 살려, 빨리.
예.
아, 예, 저 살렸어요. 응. 온다, 온다, 온다.
일일이.
우리 쪽으로.
들어와, 들어와.
내려갔어요, 내려가요.
내려갔다.
저쪽 차고집 2층 가볼게요. 여기 안 털렸나?
다 털렸어, 다 털렸어.
문단속 할게요.
전 차고 2층 집에 있음.
사배율 여기 또 있음. 형, 사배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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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배율. 여기, 여기, 여기. 네,
Thank you, thank you. 문단속 할게요.
제가 열어놓은 거예요. 차 소리?
G. 파란 색깔 다시야.
사지 마, 쏘지 말자, 쏘지 말자.
오케이, 오케이.
쏠게요, 저.
이제 쏘자.
개피, 개피.
진짜.
창고로 들어갔어요, 창고로.
네.
저기 포춘키 쪽에 있어요. 교회 쪽인가? 교회 쪽인가 팔각정인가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쟤들 나와야 하긴 하는데.
씨. 어우, 맞을 뻔했네, 씨. 팔각정.
팔각정인지 어딘지야. 팔각정이야?
예, 팔각정. 창고에 들어가는 내 쪽으로 있으면. 이렇게 창고 발견.
응, 창고에 있어, 창고에.
헤드샷. 기절.
나이스.
아, 살린다. 저거 살리고 있어요.
왼쪽에서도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아, 저기 왼쪽에 보급 있구나. 아, 나 내려가야. 와, 왼쪽 보급 있네. 5탄 좀 있으심? 5탄 좀 있으심?
5탄?
5탄? 예.
잠깐만. 나 있어. 60발.
떨궈주세요. 그냥 거기다 떨궈주세요.
창고 쪽 조심하세요. 있어요.
감사합니다. 예. 솔루나 어디냐, 너?
바로 앞이요.
뭐하냐?
바로 앞이요.
거기서? 저기 있다.
앞에 가려버려.
창고 쪽에서 연막이요. 뒤로 뺐어요.
우리 또 이동해야 하긴 함.
아, 아깝다, 씨.
아, 싸우는구나, 쟤들.
지들끼리 싸운다.
저렇게 싸운다.
근데 포친키 쪽에서.
차 하나 더 들이대요. 차 하나 와요.
포친키 쪽. 포친키 쪽. 노란 색깔 다시야.
차 반대서도 와요.
차 올 때까지 기다리자.
저희 가야 됨.
네.
오케이.
저희 가야 돼요. 지금 가야 돼요. 차 타고 빨리 가야 돼요. 빨리 오세요.
내가 미안.
<clears throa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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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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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둘이 타고 오셈.
보자.
저기 있잖아.
아, 발견, 발견.
뭐야. 엎드려 있다. 앞쪽에 엎드려 있어. 이렇게.
뒤에, 뒤에, 뒤에.
뒤, 뒤. 아, 뒤, 오케이, 오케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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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형님, 누중에 위쪽으로.
차 터트려.
나 죽겠다, 나 죽겠다.
이거 차 터트려요. 이거 기다려, 기다려. 차 뒤로 가.
오, 뭐야. 존나 밟.
솔룬이 혼자.
차 부셔, 차 터져, 차 터져.
차, 부사진다고. 거기 뒤에 있어.
나 죽겠다.
나이스. 죽었고. 아, 온다, 온다. 붙는다.
죽는다.
붙어요. 돌, 오른쪽, 오른쪽, 솔룬이 오른쪽.
죽는다. 오른쪽.
바로 오른쪽. 나이스. 아, 뒤, 뒤, 뭐야. 뒤, 뒤, 뒤.
우와!
얘기 당했어.
아, 뒤치기.
어쩔 수 없어.
아, 아까 싸우던 애들이
뒤치기. 아까 걔네들. 아, 아까 걔네들.
잡고 갈까 했는데,
까비. 야, 어쩔 수가 없었어. 빨리 가야 되니까.
예.
아, 까비, 까비.
<clears throat> 좀 이제부터 아프니까.
휴식, 잠깐 휴식하자.
아, 부산 내려한테 사야 되나?
마이크가 뭔가 끊겨 들림.
아, 컴퓨터를 하나 살까 말까?
사고 군대 갈 때 나한테 주고 가.
<laughs>
전역하면 뽑아줄게.
형이 혹시 어디에 사십니까?
나? 수원.
아, 수원 쪽이십니까?
응, 너 어딘데? 지방이야?
아, 쪽, 예, 저 부산이요. 네.
부산?
우와.
부산?
지금은 천안에 있어요. 일한다고.
천안?
네.
천안이면 멀지 않은데? 그지?
네, 그렇게 멀지 않죠?
저 천안에 아는 동생이 닭발집 하고 있다.
오.
<clears throat>
말투는 부산이 아닌데.
부산이 아니야?
호랑이가 진정한
네, 호랑이 부산 사람,
그게 부산인가? 부산 사람일까?
기억이 안 나는데? 말투는 엄청.
부산인가 대구인가? 대구는 아니고 부산이라 그런 거야.
부산이면 한번 만날 수 있을 듯.
저 패. 그냥.
예?
저 패.
에이, 그건 아니죠, 형님.
<laughs> 저 패.
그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다 익었대 이러면서. 네가 그렇게 닭을 잘 먹어?
<laughs>
이러면서.
아, 엠엠이 스크림 할 때는 엄청, 엄청 어렸던 걸로 알았는데.
아, 저요?
어린 걸로 기억을 하고 있었어. 미성년자로.
아니요, 그때도 22살 그대로였어요.
아, 그러니까, 아니, 그렇겠지. 그랬는데, 정확한 나이는 잘 모르겠고, 그냥 그래 보였다 이것이.
아, 네.
아, 훈이 형님.
이거 왜 rating이 안 뜨지?
아, 지금 rating 버그 있나 봐. 안 떠. 아시아 거 지금 조회가 안 되지. 다른
아, 새로
그렇군.
데는 다, 아, 됐어?
고침하니까 됐어요. 네, 새로 고침하니까 됐어요. 안 되네? 아, 아시아계 아니구나.
응, 아시아 건 안 돼, 지금.
그렇군.
지금 아시아 게 지금 다 빵으로 나와.
아.
어, 훈이 형님은 아직 안 오신 건.
응. 급한 볼일을 보고 계시는데.
Reloading. 뽑아볼까나.
나 몇 시간이지? 진작에 넘었지.
저는 200, 211시간.
오픈맨 청바지.
15시간이라고 나오네.
오픈맨 똑같은 거. 오픈맨 모자.
600, 620.
아, 왜 이렇게 못생겼어? 아, 뭐야.
<laughs> 아, 진짜로?
극혐.
네?
네. 레알. 맞다.
뭐가요?
626. 아, 그러니까 6, 625시간.
아, 저는 3시간만 더 하면 발렌타인 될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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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디.
네, 레디.
아니, 친구 만나다.
아.
친구 만나가지고 얘기 좀 하자.
아, 괜찮,
어.
아, 야, 씨, 벌써 아들내미 벌써 엄청 컸네. 초등학교 6학년이라네.
어우,
아, 진짜요?
오랜만에, 어,
와우.
일찍 결혼하셨네, 그러면. 군대 다녀오시고,
응. 제가 20, 20,
13살이면, 13살이 맞잖아. 12살인가 13살인가, 그러니까.
내가 가게 할 때 쟤 우리 밑에 일했거든. 형 가게에서 일했거든.
음,
그러다가 나 동갑이라서 이제 끝나고 친구 하는데, 그때가 25?
음.
그때 했거든.
그니까요.
그때 결혼했었어, 제가.
우와.
훈이 형님 혹시 나이가 어떻게 돼요?
나?
네.
7살.
37. 그렇게 안 보이지?
나는 한 살.
<laughs>
나는 한 살이야.
한 살은 좀 무리가 있으신 거 아닌가요?
그렇게 안 보여.
뭐가 왜? 한 살이야.
서른, 마흔하나인가? 노숙이 형님이?
엠엠이는
노숙이 51살이었나?
<laughs>
심하나.
야, 집에 너만 아들이 있어, 임마.
애졌다, 애졌다.
아이, 뭐야.
애졌다.
값세. 오,
로족 한번 갈까요?
어.
로족 가자.
그래, 그래. 양쪽 가 쪽에 돌 있대. 아, 창고 바로 학교.
<laughs>
아,
우리가 이쪽 구역을 먼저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쪽 구역.
예.
네.
그러니까 창고 좀 가버리고.
네. 네.
애들 아직 더 많은데? 새끼들 다 노조 가는 거 아니야?
세븐이나 야스나갈 것 같네.
하나, 둘, 셋, 넷. 바로 수직낙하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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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은근 로족을 요즘 안 오더라고?
그래?
네, 가끔 오면은 은근 안 오더라고요, 생각보다.
음,
오히려 포춘키 이런 데 가는 것 같아. 로족은 조금 애매한가 봐. 로족을 가고.
아, 뭐야, 한 명. 창고 쪽.
한 스쿼드 있어. 한 스쿼드가 저기 학교 쪽 가고, 한 명 창고 쪽 가네? 쟤는 왜 저기로 따라오냐?
예.
가보냐?
혼자 스쿼드를 다 잡으려고?
저거, 눈쟁이거든? 잡자. <laughs> 눈쟁이다.
잡읍시다.
잡자, 잡자. 제 창고 쪽에 내린 거예요. 바로 그거 총 먹으면 지원 가는 거예요.
네.
어.
어, 벌써 쏜다.
누가 쏘는 거야? 우리가 쏘는 거 같은데?
내가.
형이죠? 네. 나이스!
나이스 샷.
샷샷.
날 힘들게 해?
나이스.
이게 뭐야?
이 새끼가 시체도 못 찾게 버릴 거거든. 진짜 시체도 못 찾게 한다. <laughs>
<laughs>
이 새끼가 감히 형한테 까불어?
까브로.
오, 연발권총이다.
그, 다른 애들 위치 파악되면은 알려줘.
네.
누가 털었어, 2층 집? 나 여기,
어디야? 거기 안 털었는데?
전 가까워요?
왜 그러세요? 좀 불안하게.
잠깐만, 누가 왔어. 문이 열려있었어.
누가 왔어요?
문이 열려있었어.
어, 잠깐만. 소리.
열렸어, 열렸어.
그쪽이라고요?
제 쪽 소리 나요?
아니, 아니야, 2층에는 안 털었다, 2층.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한 명 발견.
깜짝이야, 씨.
어디 있습니까?
얘 따라갈게.
진짜.
응, 바로 사망.
오, 나이스 샷.
오, 예. 두 명이었구나.
4배에 카구팔.
어. 헬멧, 아, 얘가, 어, 뭐야. 아, 저기. MME가 바로 옆에 있는 거지. 어, 그래.
네네.
네.
아, 나 겁나 쫄았네, 진짜.
여기 안에 배당 레벨 2 있어요.
어, 있어, 있어.
맞다, 뭐야?
<laughs> 내가 M10 먹었고, 제가 그거 뭐지?
네.
7발탄 뭐지? 리볼버 있잖아.
아, 예.
<laughs> 그거 먹고 건축 막 갈고 있는 거지. 불쌍해, 진짜.
<laughs> 나이스 하죠.
저 도로 건너서 파밍하고 있을게요.
어.
제 쪽에 발소리 여기 있어요. 형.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거기, 어, 발견, 발견.
한 대.
붙어줄게. 나이스.
기절.
더 있냐? 다른 애?
기절이야?
어,
기절이면.
모르겠습니다.
나이스.
아,
한 명 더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응. 여기 털렸고.
여기 털렸네?
응, 여기 털었어. 걔가 털고 온 것 같아.
아, 여기 미니가 있었구나.
싹 해주라.
아, 잠깐 치료를 좀 해야 돼. 여기 2층 집도 털었네.
그치?
이게 팀원은 어디 간 거지?
걔 기절이었지?
네, 기절이었어요. 다른 데 팀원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어디 잠복하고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
좋습니다.
네. 도로 건너서 파밍 끝났어요.
응.
여기 털었네. 털렸네.
응? 여기 문이 안 열려 있어.
아, 불안하니까 구상이라도 먹어가지고 피 좀 채우자.
혹시 보정기 필요하신 분 계세요?
AR?
네, AR 보정기 지금 2개 먹었어요.
나. 나 필요하지요. 딱 붙었지요.
그, 뭐야.
여기요.
Thank you.
야, 씨, 우리 그거다. 레드 존, 내존.
예.
아, 아씨, 밖에 차 소리하고 안에 차 소리하고 헷갈렸네.
<laughs>
그럴 수 있어.
보정기 하나 더 먹었다. 보정기 필요하신 분?
필요하긴 한데. 아, 노스가 던지고 와가, 던지고 가.
빠르지?
2층? 아, 레다? 깜짝이야.
SMG 대탄 발견하면 말해주세요. 형 무슨 탄 써요? 5탄?
아니, 나 7탄.
5탄 쓰시는 분? 5탄?
저요.
5탄 60발 줄게. 7탄 내놔!
차.
7탄 아까 75발 모아둔 거 딴 데 버리고 왔는데요?
어?
건너편에.
버렸다고?
네, 도로 건너편에요.
아, 알았어. 찾으러 간다. 레드 존을 뚫고 간다! 7탄. 도로 건너편?
네, 도로
우리 오기
레드 존으로
건너,
전에?
가라.
네.
알았어.
네, 레드 존 가, 약간 지나갔.
그럼 난 노숙이 백업 가줄게.
아니, 근데 한 명이 어디 갔어? 너가 도로를 어디로 건너가는지 모르.
그러니까 그 한 명 찾아야 돼.
학교 쪽에 있지 않을까요?
찔 수도 있을 수도 있고. 네.
와, 7탄 어디 갔냐? 도로 건너편에 있네.
여기 SMG 대용량 탄창 있어요.
그거 먹어놔주고. 아, 건너편 어디야?
이 집안이 왜 이렇게
건너편에 그냥 길가에 버린 거야?
아니요, 집 안에요.
아, 집 안에?
2층 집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배율 남는 거 있나요?
배열, 2배열이 하나 바뀌었다.
저도 지금 홀로그램 하나라.
여기 미니 있네.
쏜나 빡 하나.
2층 집에서 버렸다. 차소리인가?
차 소리야.
두두.